보기 플레이어들한테 오비가 없다면 바로 싱글 가죠. 네, 싱글 플레이어가 되는 거예요. 보기 플레이어가 오비가 없다면. 그러면 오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, 약하게 때려라, 갖다 대라, 이런 얘기들 많이 하고, 눈 질끈 감고 쳐라, 이런 얘기도 하는데, 음, 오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을 제가 설명을 해드린다면 타겟을 많이 주시하라. 이게 저한테는, 음, 굉장히 큰 어떤 비법 중에 하나예요. 스윙은 당장 고쳐지진 않지만 내가 만약에 타겟을 정하고 타겟을 보면 그 타겟을 얼마나 보는지, 여기를 자기의 발이나 볼을 얼마나 보는지 보다 타겟을 얼마나 보는지가 중요해요. 자기가 가지고 있는 루틴이 삼십 초다. 그러면 십오 초 이상을 타겟을 보세요. 십오 초 이상을, 반 이상을 타겟을 보는 거예요. 이렇게 내가 저기를 치겠다, 저기를 치겠다. 그렇죠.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윙을 최대한 부드럽게 하는 거죠. 음. 제일 중요한 건 타겟을 얼마나 보느냐에 따라서 오비를 줄일 수 있다는 거. 슬라이스 훅, 악성 슬라이스, 악성 훅. 그러니까 오비를 줄일 수 있다는 거는 자기의 구질을 명확하게 코스에 실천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자기가 삼십 미터가 슬라이스가 난다. 그러면 왼쪽 삼십 미터를 보고 칠 수 있는 거죠. 그거는 뭐냐? 타겟을 계속 집중해서 주시를 했을 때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기가 쉬워요. 그러니까 내가, 음, 저기로 보내겠다. 타겟을 주시하고 다시 거리 체크, 또 타겟을 주시. 음, 그렇죠. 오케이. 그리고 최대한 부드럽게. 음, 오케이.